패딩에 목도리, 마스크로 중무장하고 발열까지 확인한 뒤 칸막이가 놓인 시험실로 들어가는 수험생들. 가뜩이나 낯선 시험 환경에 수능 한파까지 겹치자 긴장은 배가 됩니다.
좀 다른 상황에서 이렇게 시험 치니까 많이 떨리기도 하는데 최저를 맞춰야 되니까 <laughs> 열심히 치려고 합니다. 일 교시 치고 너무 못했다고 좌절하지 말고 멘탈 잡자.
코로나십구는 이처럼 수능 안팎의 모습을 바꿔놓았습니다. 확산 우려에 격려 응원은 금지됐고 드라이브스루처럼 차에서 하는 배웅이 늘면서 시험장은 한산하기까지 했습니다. 조용해서 더욱 비장함이 더해지자 부모들은 쉽게 발을 떼지 못합니다. 힘들었을 마음을 알기에 딸의 가방을 대신 메어주며 응원을 전하는 것으로, 혹여 부담될까 멀리서 한참을 지켜보는 것으로 부모님들도 함께 시험을 치렀습니다.
아이가 마스크를 쓰고 하루 종일 시험을 칠 텐데 깝깝하지 않고 자기 실력을 좀 잘 발휘할 수 있으면 좋겠다 하고 걱정이 좀 많은 시간이네요. 다른 해보다. 어, 마음 차분하게 평소 실력으로 시험 잘 치고 이 코로나 잘 이겨냈다고 응원한다고 전해주고 싶습니다.
사상 처음으로 십이월에 치러진 일명 코로나 수능. 경남 지역 대부분의 수험생들은 일반 시험장에서, 네 명의 자가격리 수험생은 두 곳의 특별시험장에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이번 수능 성적표는 오는 이십삼 일 수험생에게 배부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권정숙입니다.